안녕하세요. 성격 좋은 윤스킵입니다 여러분. 좋은 하루 보내셨나요? 저는 지금 텍사스에 와 있습니다. 지금 텍사스 시간으로 새벽 6시가 좀 넘었고요. 아침에 일찍 일어나서 잠깐 이 동네를 뛰고 저는 여기 지인 집에 와 있어요. 여기 뒤에 새소리 들리시나요? 진짜 아름다운데 이제 해도 지금 뜰려고 하고 있고 여기는 또 유난히 조용한 그런 지역이에요. 저희 지인 집인데 여기 집이 또 여기 보세요, 우편함. 625, <laughs> 625 상상하라라는 거리에요 상상하라, 이 m a 그래서 아 어, 저한테는 되게 주소 외우기도 쉽지만 어, 우리 625를 기억하라. 그냥 상상하라. 거리 이름 자체가 상상하라예요. 너무 좋아요. 여기서 아침에 운동하고 잠깐 또 이렇게 나왔습니다. 영상을 찍기 위해서 제가 이거 세워놓고 어, 잠깐 찍을게요. 뒤에 보면 짜잔, 저기 미국 국기 보이시나요? <laughs> 네, 여하튼 저쪽에서 해가 뜨니까. 여기 앉아서 하면은 조금 더 영상이 밝게 나올 것 같습니다 짠네 여러분 오늘은 제가 영어를 공부하다가 끝을 했던 그런 에피소드 하나 말씀드릴게요 뭐냐면요 우리가 흔히 하는 굿모닝 있잖아요 굿모닝을 굿모닝이라 하지 않고 그냥 모닝 이렇게도 인사를 하더라고요 들어보신 적 있으세요? 저는 당연히 아침 인사는 굿모닝 이건 줄 알았어요 근데 웃어야 굿모닝. 굿모닝. 얼굴에 기쁨이 하나도 없는데 굿모닝을 할수 있잖아요. 그래서 모르겠어요. 어떤 의도인지 모르겠지만 그냥 피곤한 친구가 저에게 그냥 모닝 이렇게 하더라고요. 처음에 딱 들었을 땐 마치 한국말로 안녕, 안녕하. 뭐 이렇게 중간에 딱 끊긴 것처럼 야, 뭔가 이상해. 굿 어디 갔어? 굿. 근데 어떤 의미에서는 너 피곤할 수도 있고 그런데 그때 꼭 굿모닝, 굿모닝, 기쁘지 않은데 그렇게 말할 필요 있나? 그냥 모닝, 그냥 모닝, 모닝, 이래도 되는 것 같아요. 여하튼 제가 그때 느꼈던 거는 어깜놀이었죠 근데 그게 가능하더라고요. 근데 이제 또 하나는 기분이 나빠도 좀 그런 하루가 아니어도 그 모닝 하고 말하면서 나에게 좀더 기쁜 하루가 되지 않을까? 나를 지켜보는 사람한테도 그런 그 좋은 아침을 선물할 수 있지 않을까 그런 의미에서 굿모닝이 좋은 것 같긴 합니다. 근데 언어를 배우다 보니까 한 가지 팁이 뭐냐면 어 억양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발음 자체보다 억양이 비슷하면 한국에서 약간 이렇게 발음이 정확하지 않아도 들어보면 이 사람은 한국 사람이야라고 느끼는 사람이 있으시잖아요. 그게 그 단어 자체의 발음보다 그 전체 그 문장의 억양 때문에 더 한국 사람이라고 느껴지는 것 같아요. 그래서 한국말로 발음을 완벽하게 하는 사람도 억양이 다르면 그 외국인 티가 팍 나더라고요. 저희가 예를 들어서 안녕하세요 그 발음을 정확하게 하는 사람인데 외국인이 와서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이러면 단어 자체 그 하나 하나는 발음이 완벽했는데 이 들으면 아 외국인이구나. 그래서 이제 굿모닝 인사할 때 이런 거 있잖아요. 굿모닝 굿모닝 이거는 저 한국에서 왔어요. 안녕하세요. 굿모닝. 한국사람이에요. 콩글리시라고도 하죠. 뭐 언어야 용기있게 하면 되는거지만 이왕하면 좀 이왕하는거 그 억양만 흉내내도 발음이 살짝 틀려도 비슷하게 가는거 같아요. 굿모닝. 굿모닝. 뭐 이런식으로 그 모에다가 우리 옛날에 모나리자 많이 하셨죠. 모나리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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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이런거. 그 억양이 각 나라의 언어마다 좀 다른 것 같아요. 제가 어떤 분 영상에서 봤는데 이태리어는 사람들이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음 근데 그거 할때 억양이 뒷부분에 가요. 맨 마지막으로 들어가는 건 한국어라 그러면 그 바로 전으로. 그래서 이분이 노래하듯이 이걸 한번 해보셨어요. 어떻게 하시냐면 랄라라라랄라라라랄라라라라라라 근데 그 자체가 되게 이태리 같이 느껴지는 거예요. 그래서 아 억양이 중요하구나. 그래서 오늘은 그 영어에 대해서 볼 때, good morning이 그냥 good morning이 아니고, morning, morning, morning 이럴 수도 있고, good morning보다는 이왕 한다면 good morning, 그리고 제가 미국 본토 사람이 아니라서 발음이 약간 새기도 하는데, 그래서 굿, 그래도 good보다는 우리 선을 그다 할 때, good, good하고 조금 더 가까운 것 같아요. 이제 영국 영어는 good 같은데, 미국 영어는 good, good, 그래서 good morning 하면은. 좀더 비슷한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아침에 말 그대로 굿모닝이거든요. 지금 해가 뜨고 있고 그래서 영상 한번 남겨봤습니다. 여러분 저한테는 굿모닝이지만 여러분은 주무시잖아요. 그래서 한국시간 이제 9시가 다 돼가는데 오늘 어 행복한 저녁 되시기 바래요. 굿나잇 바이